이지하게 배우는 채널 EZTV의 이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알아볼 프로그램 바로 파워포인트 이천십육 버전입니다. 자, 파워포인트 이천십육 버전이 도대체 어떻게 변했는지, 파워포인트 이천십삼 버전과 뭐 어떤 점이 다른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쭉 한번 쭉 한번 봐봤는데 그렇게 크게 다른 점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서 그나마 큰 변화점이라고 하는 부분, 딱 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부분은 바로 검색 기능이 좀 더 강화됐다는 건데요. 자, 사용자 편의를 위해서겠죠. 자, 상단 탭에 가시면 수행할 작업을 알려주세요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것저것 작업하다가 애니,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같은 것들 하고 싶었는데 어, 여기 꼭 들어갈 필요 없이 검색만 하면 애니메이션을 찾아서 할 수도 있고요. 뭐 또한 뭐 메모, 메모, 메모 같은 것도 바로바로 여기서 검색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 실행할 수 있는 이 이름만 알면 얼마든지 찾아서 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이 검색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한 어떤 기능이 생겼냐면요. 예를 들어서 파워포인트 이천십육이라고 적어볼게요. 그런데 이 기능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기능인지 모르겠다. 어, 이게 뭐 뭔지 모르겠다 했을 때 검색을 할 거 아니에요. 네이버 같은 걸로 검색 안 하셔도 되고, 여기서 보셨을 때 검토에서 스마트 조회라는 게 있습니다. 원래 여기에 이천십삼 버전에 리서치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없어지고 스마트 조회라는 게 생겼더라고요. 자, 이 스마트 조회를 눌러도 되고, 아니면 마우스 오른쪽 스마트 조회를 누르게 되면 저절로 파워포인트 이천십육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미지도 마음대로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위 같은 것들을 마우스로 클릭해서 가져오기만 해도 이게 이미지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 하지만 색상이 좀 깨진, 그 이미지 크기가 좀 더 깨지니까 위와 같이 들어가서 가져오는 게 훨씬 더 유용할 것 같습니다. 자, 위와 같이 검색 기능이 추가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차트 기능이 추가됐다는 겁니다. 차트 기능 삽입에 가셔서 차트에 가시면 원래는 방사형까지밖에 없었는데 treemap, sunburst, 히스토그램, 상자 수형 그림, 폭포까지 이 다섯 가지 기능이 추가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차트 제목, sunburst, 히스토그램, 상자 수형 그림, 마지막 폭포, 이 다섯 가지 기능인데 제가 가장 재밌어하는 기능이 바로 이 차트, 이 어떤 기능이었죠? 순간 생각이 안 나네. 자, 이 treemap 기능인데 이 treemap 기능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 참 저도 좀 애매하고 좀 궁금하더라고요. 제가 조만간에 이것을 강의로 표현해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가지를 이렇게 삭제하면은 와, 모양이 막 바뀌죠? 특이합니다. 자, 어떤 부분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검토에 가면 잉크 입력 시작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파워포인트 이천십삼 버전에도 있었는데 이걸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있는데도 사용할 수 없었던 이유, 바로 이게 좀 그 태블릿 피씨로만 사용이 가능했었어요.
태블릿 피씨를 사용했을 때만 이 잉크 도구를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마우스 커서만으로도 잉크 도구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죠. 펜으로 뭐 이렇게 막 그리는 거예요. 이 슬라이드 내에서 이렇게 그려서 이것을 그림처럼 사용할 수 있다. 신기하죠? 자, 위와 같이 사용할 수도 있고, 뭐 형광펜으로 이렇게 칠하면서 어, 나 이 부분을 칠할 거야, 나 이렇게 칠할 거야 라고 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었다 라고 하는 거겠죠. 근데 또 추가, 추가된 기능이라기보다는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도형으로 변환인데, 이렇게 네모를 그리면 도형으로 네모가 저절로 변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태블릿 피씨로 하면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점점 더 그 태블릿 피씨를 겨냥한 이 파워포인트 이천십육의 좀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잉크 도구라고 하는 것들을 마음대로 활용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저장에 가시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 아, 내보내기죠. 내보내기 가면 비디오 만들기라고 있거든요. 비디오 만들기로 가면 프레젠테이션 품질, 바로 최대 파일 크기 및 고품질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픽셀로 저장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원래는 한 이거보다 좀 더 낮았었는데 프레젠테이션 품질을 고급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만들 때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네요. 자, 파워포인트 이천십육 버전을 가지고 여러분들 멋진 프레젠테이션 하시길 바라겠고요. 궁금한 점은 여러-, 그리고 혹시라도 부족했었던 부분은 여기 댓글로 여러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